윤석열 대통령 방미 외교의 가이드라인 겸 커트라인을 제안합니다. 원칙, 반도체, 외교안보, 한미 신동맹 등 사 대 분야 각 삼 항 총 십이 대 가이드라인입니다. 원칙 삼 항은 첫째, 공정한 자유무역입니다. 자유무역을 지키려다 자유무역이 훼손되면 안 됩니다. 한미 양국의 공동가치가 되어야 합니다. 둘째, 상호 존중입니다. 이십일 세기 한미 관계의 기본 원칙입니다. 셋째, 평화 보장입니다. 한반도 주변의 실효적인 평화가 한미 동맹의 최고 의의입니다. 외교, 당면 최대 국익인 반도체 삼 항은 첫째, 한미 양국 반도체 산업의 윈윈 원칙 하에서 미국과 대만 기업에 비교해서 포괄적인 비차별 약속, 아이알에이나 반도체법 이외의 다른 포괄적 규제 장벽에 의한 비차별 보장, 웨이퍼 수율 등 정상적 기업 비밀 유지 보장, 보조금 효과를 상쇄하는 과도한 초과 이익 공유 조항 시정을 얻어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삼성 등 중국 생산 기반의 급격한 붕괴는 중국 반도체 산업의 급격한 성장과 추격, 한국 시장 잠식을 초래하므로 중국 생산 기반을 최소 수준 이상 유지하는 것이 한국과 미국의 반도체 협력의 장래를 위해서도 필요하다는 합리적인 이유에 대한 양해와 보장을 얻어내야 합니다. 대중국 수출 규제 유예 기간도 연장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미국의 절대적으로 부족한 엔지니어 확보를 위한 중장기 대책을 요구하고 기술협력 등 한미 간 반도체 특별협정 추진 등에 대한 공동연구 시작을 제안해야 합니다. 외교안보 삼 항은 첫째, 미국이 각종 공문서에 독도 표기를 정확하게 하고 일본이 한국 헌법을 존중해서 향후 한미일 협력에 지장을 초래하지 않도록 미국이 노력할 것을 분명하게 해야 합니다.
둘째로 한국형 핵 잠수함 추진을 위한 미국의 기술 협력과 지원을 약속받아야 합니다. 최근 미국이 호주를 지원한 사례도 이미 있고 이는 엔피티 체제와도 충돌하지 않습니다. 호주보다는 북핵 위협이 고조되고 있는 한반도가 훨씬 핵 잠수함 추진에 미국이 협력할 이유가 타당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셋째로 북미 간 상호 군사적 오판의 예방을 위해서 비상연락선 복원 등 최소한의 북미 대화 재개를 권유해야 합니다. 신한미동맹, 신한미동맹 삼 항은 첫째, 팬데믹 예방, 에이아이 표준 등 한국의 신전략 산업인 국제보건과 문화 컨텐츠 분야에서 한미 양국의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한 특별 협력 추진을 합의해야 합니다. 둘째, 대미 농업 투자와 진출, 대미 건설 투자, 양국 산업의 고급 인력 확보에도 도움이 될 재미교포 이, 삼 세의 제한적 이중 국적 등 상호 교류 협력 증진을 합의해야 합니다. 셋째로 십이 년 만에 국빈 방문이고 원조 피원조 관계에서 세계 선도 국가와 K방역 모범 한류 선도 중견 국가로 서로 윈윈이 가능한 동맹이 되었으니 이제 전작권 반환 시기 재설정을 포함한 총체적이고 새로운 앞으로 백 년 한미동맹 공동연구 작업을 제안하고 합의해서 한미 관계를 미래지향적 수평동맹의 반석 위에 올려놓고 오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끝으로 당면 현안 중 우크라이나는, 우크라이나에는 살상 무기와 남북한 대리전을 초래할 수 있는 전투 인력 파견 불가를 분명히 천명하고 도청 문제에는 정중한 사과를 받아야 합니다. 외교팀은 외교라인 교체 혼선, 도청 파문, 외교라인 내의 비전문가 실세 참모 라인에 흔들리지 말고 국익 방미 외교를 철저하게 준비하시기를 당부드리고, 민주당 정책위원회는 총체적인 경제 및 안보 국익 추구 차원에서 적절한 시점에 대미, 대중 외교 방문단 추진도 당 지도부에 제안드리겠습니다. 아주 짧게 한마디만 더 드리겠습니다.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개 식용 문제에 획을 그을 때가 되었습니다. 반려동물 시대, 한류 시대이고 부산 엑스포 추진 및 각종 대형 국제 행사가 줄을 잇는 상황이며 손흥민 선수에 대한 차별과 야유의 소재가 되었던 빌미도 근절해야 합니다. 아이와 찍은 사진보다 반려동물과 찍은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더 많이 올리는 시대에 더 이상의 개 식용 논란은 끝내야 합니다. 개 불법 사육, 도축, 식용을 금지하고 관련 상인의 안정적인 전업을 지원하는 특별법을 발의하고 통과시키겠습니다. 손흥민 차별 예방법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국격을 높이기 위한 사회적 합의를 만들어 나가는데 정부 여당, 특히 대통령실도 적극 협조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상입니다.